우리 마음 모아서 이 분위기를 이어서 우리 같이 한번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시죠. 성금요일이라고 부르는 우리 고난주간의 일주일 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요일, 바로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방금 우리 특별 연주를 들었던 것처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고마워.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그분께서, 아무 죄가 없으신 그분께서, 세상 모든 것을 뜻대로 하실 수 있는 그분께서 나 한 사람을 위해서 고통당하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에게 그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예수님께 집중하길 원합니다. 내 삶의 그 무엇보다도 주님이 소중함을 고백하오니 주여, 이 새벽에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마음 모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의 역사하심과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돌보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지신 시간들을 아버지 우리가 바라보면서 묵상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대속의 은혜를 오늘 힘입어 우리가 나아감을 온전히 고백하며 하나님 다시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오직 주의 은혜만이 가득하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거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내가 어떤 것을 받아 누리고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가느냐만이 아닌 나의 이 행복과 나의 일상을 가능케 하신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묵상하고 기억하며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누리는, 그 무엇보다도 오직 주의 은혜에 집중하는 이 새벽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를 능히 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나아갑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채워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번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거하여 나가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오늘도 긍휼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이 오직 주의 은혜에 집중하는 시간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5일째 아침이 되었습니다. 금요일 아침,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들이고 시간을 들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일상과 오늘 내가 해야 할 일들과 내가 받아 누릴 것들에 집중하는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이지만 그 모든 것들을 가능케 하신 예수님의 피 흘리심, 나를 위해 모든 것 주신 아버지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이 새벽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자녀들의 마음을 주여 기쁘게 받아주셔서 하늘의 은혜로 가득한 이 시간, 이 새벽 시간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